안녕하십니까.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저번 주 한 주 동안에 산에도 별로 못 가고 운동도 좀 못하고 해서 몸이 찌부둥하고 해가지고 바람도 쐴 겸 운동 삼아 이렇게 절벽도 좀 보고 산나물은 좀 시작되는지 한번 살펴보러 왔습니다. 이게 무슨 나무일까요? 가죽은 아닌데 이 가죽 꼭 가죽처럼 이렇게 빨갛게 순이 올라옵니다. 이거는 확실히 저도 확실히 모릅니다. 이게 뭔지는. 나무 순인데 이것도 먹을 수 있는지 <laughs> 못 먹는지 그건 잘 모릅니다. 그리고 모이 같은 것은 지금 이제 제법 많이 올라왔고, 그 다음에 산나물 종류들은 이제 조금씩 이제 눈만 튀서 올라올 것 같습니다. 황구가 봐서는 한 일주일 후에, 한 다음 주쯤 되면 산나물이 대충 윤곽이 드러날 것 같네요. 여기 보니까 비비추 같은 거하고 그 다음 원추리 같은 거, 이런 것들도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. 황구는 뭐 딴 거 필요 없고 모이 조금 뜯고 여기 산달래가 있거든요. 산달래 있으면 조금 뜯을까 싶어서 이렇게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뭡니까? 이거 다래순, 이 다래순들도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네요. 이건 아직 너무 어리니까 좀 한 다음 주, 한 일주일 후에 되면 꺾을 수 있겠네요. 그 다음에 찔레나무 순 같은 거는 꺾을 수 있거든요. 제법 많이 가시 있는 찔레나무 순들은 제법 많이 올라왔습니다. 이, 이 다래순들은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고, 그 다음 다른 나물들도 이제 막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. 황구는 일단은 여기 뭡니까, 달래도 한번 보고, 그 다음 저 건너편에 절벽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황구가 저 건너편 쪽에 지금 요 원추리 같은 게 많아가 그거 보면서 이리 오는데, 여기 보시죠. 뭐 꼬물꼬물 기가길래 바위 속으로 숨었거든요. 그럼 황구가 바위 뒤치니까 여기 한번 보시죠. 이게 뭐냐면 살모사입니다. 꼬리 흔들죠. 살모사 새끼입니다. 뱀들이 벌써 나왔잖아요. 자, 살모사거든요. 이 작은 뱀들은 잘 안 보입니다. 이 나물 뜯을 때도 무작정 나무만 뜯는 것이 아니라 그 옆에 살모사 같은 거 뱀들 조심해야 됩니다. 좀 해도 독사는 독사고 살모사는 살모사잖아요. 물리면 안 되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이제 날씨가 따뜻하니까 뱀들도 이제 다 나왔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쪽 지방에는 황사가 거의 그쳤습니다. 밤에 바람이 제법 많이 불었거든요. 황사가 지금 다 그쳤고, 여기 동네 이 화분 텃밭인데, 동네 화단이죠. 화단인데 황구가 왜 여기 왔냐면, 이쪽에 더덕하고 지금 도라지가 심겨 있는데, 이게 나오면 황구가 도라지가 나올 조짐이 보인다, 이렇게 보통 이 판단을 하거든요. 이게 작약입니다. 작약인데 심어놓은 작약이죠. 작약 같은 거는 지금 올라오고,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시죠. 이야, 이천이십일 년도 첫 도라지 삭대입니다. 자, 여기 두 개 올라왔고, 여기는 삭대가 한 여섯 개, 다섯, 여섯 개 올라옵니다. 이게 화단이거든요. 이, 이 도라지 삭대가 항상 제일 먼저 올라오거든요. 이 동네에서. 정남 쪽은 아닌데도 이 빨리 올라옵니다. 자, 여기 올라오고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있으면 야생의 도라지 삭대도 올라옵니다. 야, <laughs> 진짜 반갑네요. 오랜만에 황구도 오늘 오후에 산행을 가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것이 도라지 삭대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절벽타는 황구입니다. 자, 총평은 아니고 황구가 한 일주일 동안 영상을 안 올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이곳저곳에서 연락이 옵니다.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그러기 같기도 하고, 혹시나 부상이나 다쳤는가 싶어서 연락도 오고 이렇게 하니까 황구가 참 감사드릴 일입니다. 자, 황구가 중간중간에 유튜브 영상은 안 올렸지만은 황구가 산에 다니는 그런 소식들을, 산행기를 밴드, 밴드에는 좀 올렸는데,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들이나 시청하시는 분들은 황구 영상이 한 일주일 안 올라오니까 궁금해 하셨을 겁니다. 황구가 저번 주 한 주간 뭐 계속 산에 안 간 것은 아니고 한 세 번 정도 답사도 하고 짧은 산행을 한번 했습니다. 그리고 가깝게는 소백과 월악과 저 송리까지 황구가 한 일곱, 여덟 시간 운전하면서 한 이삼백 킬로미터 답사를 좀 하고 왔습니다. 음, 고산지대의 좋은 절벽들, 감춰진 절벽들도 만 한 세네 군데 찾아냈고, 그리고 강 쪽의 협곡 중에서도 괜찮은 자리도 한 두 군데 정도 봐놨거든요. 황구가 이제 본 시즌을 준비하기 위해서 또 새로운 곳도 계속 발견을 가야 되기 때문에 산행은 안 했지만은 본 시즌을 앞두고 올라가려고 하다가 올라가지는 않고 그냥 답사만 한 이틀, 삼 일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보고 사진도 찍고, 그 다음에 와서 지도 검색도 하고 이렇게 분석도 하고 했습니다. <coughs> 자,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시즌을 위해서 뜨거운 또 그 시즌을 준비합니다. <coughs> 그리고 어제 황, 어제는 황사가 굉장히 심하던데 오늘은 뭐 황사가 별로 많이, 많이 그쳤습니다. 바람 불고 이러니까 오늘은 날씨가 이쪽은 좀 많이 청명해졌거든요. 그래서 오늘 오후에는 진짜 오랜만에 한, 한 일주일 만에 뭐 산행을 한번 가보는 걸로 하고, 그리고 어제 뭐 그 봄나물도 볼 겸 또 절벽도 볼 겸 겸사겸사해서 어제 한번 갔다 오니까 그 드디어 뭐 봄나물도 좀 올라오지만 모이 같은 것도 올라오고 이제 미역치 같은 거, 그리고 그 다래순 같은 것, 이런 것들도 이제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봄나물은 이쪽 지방에, 중부 지방은 한 열흘 후에 다음 주쯤에 한 사월 그 한 오, 육 일 정도 그때쯤 되면 시작할 것 같고, 본 시즌이. 그리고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, 아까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이제 드디어 뱀도 나왔거든요. 꼬물, 산에 올라가는데 꼬물꼬물한 게 움직이다 보니까 오늘 그 누렇게 생긴 그 뱀이 살모사 새끼입니다. 그 살모사들은 주위의 환경 따라서 이렇게 낙엽처럼 황색을 내기도 하고 풀처럼 약간 푸른빛을 내기도 하고 검은색도 내기도 하고 붉은빛을 내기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 환경 따라서 이 색깔이 조금씩 다 틀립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봄나물 뜯을 때도 무조건 막 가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 뱀도 나왔으니까 주위에 봄나물 뜯기 뜯을 때 손이 먼저 가는 것이 아니라 눈이 먼저 보고, 그리고 뭐 곡괭이나 그 지팡이 이런 걸로 그 풀숲도 헤집어 보십시오. 그래서 주위에 그 뱀 같은 것이 없는지 그런 것도 한번 살펴보시고, 그리고 지금 찐득이도 나왔거든요. 그 찐득이도 물리면 에스에프티에스라 해서 그 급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이라 해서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무서운 병입니다. 그것도 사망률, 치사율이 거의 뭐 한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 찐득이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제 봄나물 시즌이 됐으니까 여러분들도 산에 가실 때 그냥 뭐 운동화 신고 뭐 슬리퍼 신고 가지는 않겠죠. 뭐 반바지 차림에 반팔 차림에 소매 걷고 이래 가시면 절대로 안 되고, 무조건 긴 옷, 긴 소매 옷을 입으시고 손에는 장갑 끼시고, 그리고 등산화를 신든지 아니면 스패치를 등산화 신고 스패치를 차든지 아니면 장화를 신고 이래 가지고 준비를 하셔가지고 가까운 봄나, 그 낮은 산이라도 야산이라도 봄나물 뜯으러 가실 때 그 준비를 하시고 가셔야만이 또 이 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봄나물 뜯기 전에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이제 <clears throat> 뱀들도 겨울잠 자고 나왔으니까 아침 일찍 가면 뱀이 추워서 좀 잘 움직이진 않지만 한낮 되면 날씨가 기온이 한 이십 도, 이십, 한 이, 삼 도, 많게는 이십오 도까지 올라오잖아요. 그러면 뱀들도 움직이니까 특히 가시덤불 같은데 그 낙엽 같은데 앉을 때 뱀이 추우면 그 낙엽 속에 들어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진짜 신경 쓰시고 조심하셔야 됩니다. 봄나물 뜯을 때 뱀이나 아니면 찐득이 같은 거 이런 것도 진짜 조심하시고 그런 사고를 방지하시고 봄나물을 뜯는 게 좋겠죠. 그리고 봄나물도 버섯하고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나라의 야생 버섯이 한 삼천 종 정도 됩니다. 식용 가능한 게 한 천, 한 오백 종. 그리고 자, 우리나라에 그 야생 버섯이 한 천오백 종, 한, 한 삼천 종 정도 되는데, 식용 가능한 그 버섯이 한 천오백 종 되고, 그 독버섯이 한 오백 종 됩니다. 그리고 식용인지 식용이 안 되는지 이런 버섯도 모르는 것도 한 천 종 가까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버섯의 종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산행할 때 버섯을 다 할 필요 없잖아요. 내가 대학 교수도 아니고 뭐 버섯을 공부할 필요도 없고 버섯을 가르칠 필요도 없습니다. 그래서 버섯하고 봄나물하고 똑같습니다. 일단은 뭐 어떤 유튜브 영상 보면 이 독버섯을 그 독, 독초를 다 알면 나머지는 다 식용이라는데, 그거는 그 독버섯, 독, 그 먹지 못하는 독초들도 종류가 수십 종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다 기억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봄나물이나 버섯이나 똑같습니다. 내가 아는 것, 예를 들어, 예를 들어서 버섯이면 뭐 송이, 능이, 자연산 표고, 느타리 뭐 이렇게 한 네 종류만 딱 알든지, 아니면 봄나물 같은 거면 뭐, 뭐 취나물, 그리고 뭐 미역치, 그리고 뭐 뭡니까 두릅이나 아니면 뭐 개두릅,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봄나물 있잖아요. 아니면 뭐 수박나물이나 아니면 좀, 좀 접하기 쉬운 나물, 이런 것만 한 세네 종류, 아니면 많게는 한 다섯 종류에서 한 열 종류, 요것만 완벽하게 사진 같은 거 딱 마스터 해가지고 내가 아는 것만 뜯으면 됩니다. 그것이 요령이죠. 그래 봄나물 뜯으러 가실 때 무작정 가서 이것 뜯고 저것 뜯고 해가지고 집에 와서 갈리면 모릅니다. 그러니까 또 거기서 뜯어가지고 오면 이게 또 시들어버리면 이 정확하게 모르거든요. 그러니까 가장 좋은 것은 봄나물 뜯을 때 가방을 아니면 주머니를 두 개 갖고 가셔가지고 한, 한 가방에는 내가 아는 것만 뜯으시고 한 가방에는 내가 모르는 거 있잖아요. 긴가민가한 거 이런 거는 뜯기 전에, 채취하기 전에 사진 찍고 채취해놨다가 요거는 따로 집에 와서 그 자료나 문헌이나 아니면 유튜브 영상이나 사진을 보시고 거기서 이렇게 보시고 분별하면 됩니다. 산에 가실 때 이렇게 새로운 약초나 아니면 새로운 버섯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고 사진 찍고 또 집에 와서 공부를 해야만이 이렇게 내가 알 수 있는 종류들이 점점 늘어나는 것이지, 이 뭐 내가 아는 것만 뜯으면 맨날 그게 그거잖아요. 그러니까 산행하실 때 여러분들이 내가 자신 있는 거, 내가 완벽하게 아는 것만 뜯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봄나물이라는 것은 요만큼 컸을 때하고 이만큼 컸을 때하고 완벽하게 자랐을 때하고 모양이나 색깔이 조금씩 다 틀립니다. 그런 것도 염두에 두시고 봄나물 뜯는 것이 좋겠죠. 그리고 뭡니까? 음, 또 그 산행하실 때도 요즘 그러면 그 유튜브 영상이나 아니면 뭐 사진 같은 거 보시면 그 우리 야산에서 볼 수 있는 흔히, 흔히 보는 뭐 봄나물 이래가 식용 봄나물 이래가 한 열 종류나 스무 종류 정도 그 영상이나 사진이 잘, 잘 나온 게 있거든요. 그런 것을 사진 찍거나 아니면 그 스크린 캡처 해놨다가 그 내 휴대폰에 있잖아요. 한 스무 장, 열 장이나 스무 장만 딱 따로 저장을 딱 해놓으십시오. 그래서 산행 중에서 봄나물을 딱 보시면 그 사진을 그 현장에서 그 사진하고 이 대조해서 비슷하다 싶으면 채취하는 그런 것도 하나의 요령입니다.
그래서 뭐 산이든 봄나물이든 버섯이든 간에 산행 후에 내 산행을 돌아보고 공부를 해야만이 실력이 늘고 안목이 느는 것이지, 갔다 와서 그것을 안 하면 절대로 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 봄나물은 수십 종에서부터 수백 종까지도 되는데 그것을 다 알 필요가 없습니다. 내 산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이런 나물만 몇 종류만 아시면 그다음에 그것도 또 솔솔한 재미가 되니까 그런 것도 또 봄에, 봄에 또 하나의 즐거움이 됩니다. 그리고 특히 뱀이나 아니면 찐득이도 지금 나올, 나왔으니까 안전에 유의하시고, 황구도 오늘 아침에 저 동네 화단에 보니까 그 이 동네 우리 동네에서 그 도라지 야 심어놓은 도라지가 제일 빨리 나온 데가 있거든요. 그 화단에 보니까 오늘 도라지 순이 요만큼 올라왔잖아요. 그러면 요거 딱 올라오고 열흘 정도 지나면 이 야생에서도 이 근방도 시작하거든요. 지금 삼월 삼십일인데 황구가 작년에 사월 십오일, 사월 중순에 첫 도라지 삭대를 절벽에서 봤는데 황구가 봐서는 한 그거보다도 한 일주일 빠를 것 같습니다. 잘하면 한 사월 십일쯤에 원래 첫 도라지 삭대를 야생에서 절벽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티비에서 백 년 만에 봄이 제일 빠르다 했는데 황구가 봐서도 백 년 만에 제일 빠른 것 같습니다. 지금 낮 온도는 한 이십오 도까지도 막 올라오거든요. 그러면 아마 좀 빨리 시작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이제 뭐 화단에 도라지 삭대도 올라왔고 강남간 제비가 오고 지금 벚꽃이 막 피기 시작했는데 이쪽 쪽에, 이쪽 지방에 벚꽃이 피었다가 딱 지기 시작하면, 벚꽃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그때 도라지 삭대가 올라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곧 다 됐습니다. 황구가 봐서는 작년 황구가 사월 십오일에서 이십일 정도 생각했는데 황구도 한 열흘 정도 빨리 땡길게요. 올 시즌은 사월 십일쯤 되면 시작하겠다 생각합니다. 그래서 황구도 지금부터 작년 겨울에 받는 도라지 삭대 받는 곳 있잖아요. 그런 곳을 지금 다 좀 자료를 추려놓고 가장 양지 바르고 가장 따뜻하고 이런 지방부터 사월 십일부터는 그런 곳을 한번 찾아보는 걸로, 그렇게 해서 겨울에 묵혀뒀던 그 초대물 도라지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여튼 뭐 오늘 이번 주는 저번 주 산행을 한 일주일 뭐 이렇게 안 하고 답사하고 보니까 <laughs> 온몸이 찌부둥한데 이번 주부터는 한 세네 번 뭐 도라지를 볼 수는 없지만은 또 새로운 곳 이곳저곳 한번 다니면서 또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구독해 주시고 또 좋아요 눌러주시고 응원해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